그분들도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윤스테이의 책 싸게 그게 방영이 됐었어요. 제가 끊을게요. 그거 생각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 그래요? 제가 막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수정할게요. <laughs> 서가제, 서가제책 대표 박용미라고 합니다.
한번 다시 갈게요.
어색, 어색하다.
<laughs>
안녕하세요. 서가제책 대표 박용미라고 합니다. 아, 서가제책은요, 어, 책을 만드는 예술공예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수공예적인 그런 가치지향을 부과하는 기본으로 삼아서 손을 기억합니다, 가치를 생산합니다 모토로 저희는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서가제책은 제가 그 제주도 아트 페스티벌 갔을 때 다양한 그런 예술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부스를 했었는데 거기서 좋은 정보를 많이 얻고 정부에서 하는 뭐 창업 정보 그걸로 이 년이나 일 년 정도 어떤 무상 임대로 해서 그런 인프라가 조성이 되고 어, 청주는 그런 것이 없을까 알아보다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알게 돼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도 필요하고 뭐 영상도 필요하고 교육도 필요해요. 그리고 그런 게 여기에는 다 있더라고요. 뭐 디자인실이 따로 있고 그리고 촬영하는 곳이 있고 교육 장소도 있어서 인프라가 너무 좋고요. 무엇보다 청주에서 하는 공예 비엔날레가 있어서 어떤 인프라 쪽으로 좋을 것 같아서 여기가 최적의 장소? 청주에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편집샵에 많이 그런 상품들을 좀 갖고 있는데 수공예적인 그런 상품들이 많아서 전통 한지랑 젊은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그 상품을 편집샵 많이 리뉴얼 되어 있는데 그쪽에서 뭐 방명록이나 다른 상품을 더 추가로 넣어줄 수 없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넣어줄 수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분들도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윤스테이의 앞에 소품으로 어, 에너미트라고 해서 뭐 씹는 치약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나왔을 때 천으로 감싼 부분이 있어요. 그거랑 어, 방에 그 무드등이 있는데 그 밑에 이제 제가 만든 책을 소품으로 이렇게 놨는데 비춰지진 않았고 앞에 부각된 거는 어떤 선생님이랑 콜라보를 한 그런 책 싸게 그게 방영이 됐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좀 자부심이 느끼더라고요. 그게 참 좋았어요. 네.
제가 여기에서 너무 열심히 해보려고 들어왔는데 <laughs> 코로나로 인해 갖고 너무 못하게 되니까 어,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아니면 딴 걸 또 알아봐야 되나? 약간 고민한 적이 있었어요. 그랬을 때 다른 분들 물어보니까 역시나 그분들도 어려웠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나름대로 그냥, 그냥 아이디어나 어떤 제품 구상을 많이 그쪽으로 많이 쏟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코로나도 다들 힘든데 저도 이제 열심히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많이 극복이 됐던 것 같아요. 그때 너무 힘들었지만. <laughs> 그 국내에는 편집 그 샵 쪽으로 입점이 돼 있는데 그 국외에 프랑스에 그 관광지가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 지금 산당상상 같은 까르카송이라 있는데 거기에 많은 장인들, 약간 예술품들이 많이 입점이 돼 있어서 그쪽으로 한번 기회가 되면 도전하고 그 입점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꼭 한 번쯤은 꼭 도전하고 싶습니다. <laughs> 손의 가치? 제가 쉴 수 있는 곳? 제가 만든 상품을 보고서 아, 내가 글을 쓰거나 아니면 책을 보거나 아, 서가제책하면 어, 그냥 편안함? 휴식처 같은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즘에 젊은 친구들 보면 뭐 유튜브나 또 온라인 미디어를 보고서 어, 가볍게 음, 정보를 알 수 있지만 책도 그 나름대로 깊숙한 그런 세밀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더 깊숙이 자세히 알고 싶으면 책으로 연계해서 자료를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서가제책은 손의 가치, 미적 가치, 모든 장인 선생님들과 콜라보로 이루어진 하나의 작품? 그렇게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가제책 대표 박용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